다음날 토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날 이제 너무 이제 정신력으로 네, 넘어선 거예요, 그
자기 주량을.
그 중요한 자리니까 버틴 거구나.
주량을. 네.
그럼 라비, 혹시 라비랑 통화할 수 있어?
라비요? 이거 뭐 하나 통화해야 되나?
전화 한번 해봐.
애들은 이제 몰리잖아요. 애가 신기하니까 막 노래하길래 아, 쟤랑은 절대 친해질 일 없겠다.
노래 잘하니까 또.
<laughs> 안녕하세요.
어?
<laughs> 안녕하세요.
어?
<laughs> 안녕하세요.
휘인이!
휘.
어? 오, 야, 야, 어!
오! 야! 갑자기 우리 저쪽에서.
왜, 야, 가까이 왔어?
처음 뵙겠습니다.
네네.
아, 마스크 벗어도 돼요.
어이구.
오!
<laughs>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자신감 있는 여자, 말하자면 느낌 있는 여자, 자신 있으면 내내 바라고 바라던 일이라면 또 넌 어딘가 묘해, 뭔가 좀 이상해, 자꾸 묘하게 몰래 맘이 다 조금 더 숨겨도 돼. I can stand everything.
유튜브도 하지 않아요?
아, 맞아. 시작한 지 별로 얼마 안 됐어요.
아, 그래요?
오.
지금 이제 한 12월부터 시작해서 작년.
아, 진짜 얼마 안 됐네.
네, 완전 얼마 안 됐어요.
그럼 구독자 수도 많지는 않겠네?
이제 20만.
우와!
<laughs>
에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
진짜
작년 언제 했다고요?
12월.
작년 12월인데 지금 5월인데 20만 된다고?
어떻게 20만이지?
내가 코요태 2년 했는데 12만인데?
<laughs>
2년 동안.
뭐 컨텐츠가 뭐가 좀 주력이에요?
그냥 그때그때마다 그냥 회의해서 하고 싶은 것들 이제 정리해서 하는데 막 뭐 꾸준히 막 하고 있는 거는 브이로그고 아니면 이제 뭐 선물 뭐 배워가지고 그거를 뭐 선물로 주는 뭐, 네, 뭐.
응. 브이로그 선물로 주고.
구독해놔야겠다. 아, 구독해.
<laughs>
내가 볼만한 게 있나? <laughs>
일단 해주세요, 그래도.
아, 그럼
아, 알았어.
<laughs>
일단
저도 출연할게요.
소속사도 사실 이제 나왔다고 나도 얘기를 들었거든.
맞아요, 맞아요. 바뀌었어요.
맞아. 이게
지금 소속사랑 또 새로 계약을 했죠?
네.
그 소속사를 선택한 이유는 뭐예요? 지금?
일단 그 라비 오빠가 이제 대표.
아, 너 친하잖아.
나는 알고 나는 여기
아, 맞아.
라비랑.
1박 2일 할 때 휘인 여기 나온다고 난 얘기 들었는데 언제 나온지 몰랐는데 좀
네. 아.
아, 알고 있었구나.
휘인 떡볶이집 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네네네.
그래서
아, 라비가 사장은 아니잖아.
네.
걔가 대표예요.
오빠가 대표.
라비가 사장이야?
대표예요.
그 어떻게 라비가 사장이에요.
야, 걔 성공했네, 걔.
엄청 성공했어.
<laughs> 성공했죠.
아니, 나는.
재계약을 안 한다는 기사가 나고 진짜 한 10분 만에 제일 먼저 연락 온 게
그렇군요. 10분 만에 바로 전화 왔구나.
아, 진짜?
와, 진짜?
오빠예요. 그래서 전 너무 신기한
오.
원래 알던 사이였어요?
거예요.
오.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닌데도?
한 달이 건너서 아는 게 이제 딘딘 오빠가 중간에서 이제
모르는 사이였는데?
아.
아, 딘딘이 있었구나.
저랑 딘딘 오빠가 친하고 오빠랑 딘딘 오빠가 친해가지고 뭐 라비가 너를 만나고 싶어 한다 해가지고 만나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아무래도 오빠도 아이돌을 했었고 자기도 이제 지금 플레이어니까 뭔가 저의 그런
그렇지.
알지.
상황이나 뭔가 이런 것들을 좀 되게 배려도 많이 해주고 그래가지고 좀 그런 거에 좀 마음이 많이 움직였던 것 같아요.
그치, 고충이나 이런 거를. 너한테 그렇게 전화를 했단 말이야?
아, 그래.
네.
야, 예.
<laughs> 그리고 술을 잘 못 먹더라고요, 오빠가.
응, 맞아.
근데 저는 이제 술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술 잘못 맞아.
그래서 술을 먹으면서 그때 얘기를 했는데 다음날 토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날 이제 너무 이제 정신력으로 네, 넘어선 거예요, 그 주량을.
자기 주량을. 너무.
중요한 자리니까 버틴 거구나.
네.
그럼 라비, 혹시 라비랑 통화할 수 있어?
라비요? 이거 뭐 하나 통화해야 되나?
전화 한번 해봐.
<laughs>
이거 전화, 여보세요? 라비야!
네요.
통화 괜찮니?
네.
지금 여기 떡볶이집 그 오빠하고 촬영하고 있는데 휘인 나와 있어.
휘인이.
오빠!
안녕.
안녕. <laughs>
거기 갔구나, 오늘.
어.
안녕하세요. 저 이희경입니다.
아, 아니야.
아, 다름이 아니라 그 처음에 휘인 씨의 어떤 것 때문에 끌려서 이렇게 막 전화를 막 하면서 계속 이렇게 계약을 하고 싶어 하셨어요?
휘인이랑 저는 친분이 전혀 없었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티스트라서 회사를 찾고 있는 기사를 보자마자 제가 아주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네네. 아. 근데 이제 한잔 하면서 중요한 얘기를 할 때 다음날 톤은 왜 하신 거죠?
네. <laughs> 야, 휘인아! 비밀 없냐?
<laughs> 비밀 없냐?
야, 비밀 없냐?
아, 근데 왜냐면 저기 주량 차이가 있으니까. 그래도 어쨌든 계약이 성공적이라 또 다행입니다.
<laughs>
<laughs> 아, 그렇게 연결되니까 그것 때문에 성공한 것 같아요.
아, 라비 씨 만약에 석진이 형, 이경이, 종민이 형 이렇게 있어요.
네.
한 명만 회사로 데리고 와야 된다면 누굴 데리고 가겠어요?
아, 전 그래도 종민이 형.
어.
라비가
왜냐면요, 제가 봤는데 분명히 노예처럼 일하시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일 진짜 많이 하지.
얘는 그냥 밥만 먹여주면 일해요.
맞아, 맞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소속사 대표로서 휘인 씨 자랑 좀 해볼게요.
네.
예.
일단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휘인이 같은 애가 없습니다.
<laughs>
이렇게 소통도 잘 되고 대화도 잘 통하는 그런 어떤 좋은 아티스트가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대화되는 건 쉽지 않아.
휘인이를 만나서 저희 회사가 정말 더 빛나고 있지 않나 싶어서 정말 너무 고맙고 저희가 이제 휘인이 활동을 잘 서포트할 수 있도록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대표 많이 그릇이 있죠.
네, 대표 마인드네 진짜.
이게 있어요.
휘인 씨 잘 부탁하고요.
어른다, 어른.
네.
예, 정말 그 휘인 씨 실력에 비해서 작은 회사 간 건 맞잖아요. 작은 회사 간 건 맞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잘 좀 부탁드리고 우리 그 의리 영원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휘인이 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라비야 전화할게.
감사합니다.
<laughs> 야,
<laughs> 야, 그러니까.
이런 진행의 프로 처음이죠?
아, 네. 나 너무 좋아요.
오묘해 내게 갇힌 듯한 내 poker face, oh I don't know Your mind.
핑크 클라우드 할 때보다 훨씬 힘이 좋게 들리네요.
스쳐간 찰나도 느리게 rewind 의미를 새겨.
믿고 듣는 마마무라고.
네네.
맞아.
근데 이게 시상식 때 늘 이슈예요.
맞아.
아,
아시죠?
잘해.
이슈 아니니?
이슈.
이슈.
<laughs>
<laughs> 네, 그래.
귀에 팍 걸린다.
저도 사실 말할까
그죠?
아, 그래요?
말까 했는데.
그지?
내가 뭐라 그랬지?
시상식 때마다 늘 이슈예요.
이슈.
제가 충청도라 그래요.
예,
아,
예,
이슈예요.
이슈.
충청도요.
아.
이슈, 이슈.
이슈. 예.
배우분들 시상식이어가지고 청룡영화제. 근데 약간 원래 좀 무게감이 있잖아요,
예, 예.
그렇지, 무게감이 있지.
시상식이. 그래서 진짜 넷이 그렇게 같이 긴장을 엄청 한 적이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진짜 무대 뒤에서 막 우리 그냥 도망가자.
진짜?
<laughs> 못 올라가겠다.
진짜로?
이병헌 씨한테
맞아요.
뭐라 했어?
네네네.
모히또 가서 뭐 몰디브 한잔 할래요?
몰디브 자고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잔 하실래요? 지난 여름 밤.
정우성 선배한테 뭐 이거 마시면 뭐
뭐 사귀는, 네.
정우성, 내가 원샷하면 나랑 사귀어. 두 손을 머리 위로 하려 해.
그게 그렇게 반응이 터질 줄 몰랐어요, 저희는.
엄청 터졌지.
배우분들이 좀 약간 표정이 풀어지는 거를 약간씩 보면서 그래서 아, 괜찮다, 지금 반응 괜찮다, 그냥 하면 되겠다 약간 이랬던 것 같아요.
그죠?
다음에 만약에 거기 자리에 제가 있으면 저 무대 올라갈게요.
<laughs> 좋아요.
와, 진짜?
너무 좋죠.
진짜.
이경 나대지 마라. 예? 막 이러면서.
나대지 마라 했는데 올라가서 막.
나는.
야, 사실 마마무가 대학 그 행사에도 꽂히잖아요.
네.
그죠? 엄청났었죠, 그때.
네. 진짜 저희가 한창 바빴을 때는 2시간 자고 부산, 울산, 대구, 그다음 2시간 자고 해남, 2시간 자고 전북, 2시간 자고 이렇게 한 달 반을 안 쉬고 그냥 다녔어요.
그래?
와.
하루에 3, 4개씩?
하루에 세네 개씩?
그냥 내리면 바로 무대네.
네, 그냥 내리면 하고 내리면 하고. 별반 다를 것 없이 오디션으로 모인 건데 이제 화사랑 저는 이제 중학교 때부터 이제 찐친이니까 같이 이제 오디션 보러 다니면서 이제 둘이 이제 시너지가 같이 잘 나니까
아, 오디션으로. 동창.
네.
둘을 같이 이제 데리고 네, 뽑힌 거고 그러고 나서 이제 솔라 언니 오고 이제 별이 언니 오고 해가지고 근데 그 이외에도 막 한 열 몇 명 더 있었어요.
아, 뽑았구나.
네, 그래서 뭐 네, 뭐 A팀, 뭐 B팀 막 이렇게 나눠서도 하고 막 그러다가 자연스럽게 다 뭐 그만두거나 뭐 잘리거나 뭐 평가에서 이제 뭐 그렇게 돼서 막
원래 연습생 중에. 네네네.
그만두고 뭐.
그러다가 넷이 남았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넷이. 나가면서 남은 사람으로 <laughs> 이루어졌는데 이렇게.
너무 잘 되지.
와.
근데 넷이서 또 많이 했지만 뭐 다섯이서 했을 때도 있고 여섯이서 했을 때도 있는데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저희랑 못 섞이더라고요. 약간 색깔이.
아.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아, 네 명이 딱 적당하다 이렇게
색깔이.
근데 그룹명이 이제 마마무야 라고 들었을 때 어땠어요?
만들어져.
이름 마음에 들었어요?
마마.
저랑 별이 언니는 싫어했고 솔라 언니랑 이제 화사는 마음에 들어 했는데
나도 처음에 들었을 때 특이했어, 되게.
뭔 뜻이지? 마마무?
아, 사실 그러니까 뜻은 데뷔 초에 이제 설명해야 되니까 끼워 맞춘 거고 없어요, 사실.
그러니까 그냥 마마무.
맞게 맞춘 건 뭐였는데?
진짜 말도 안 되는데 마마무가 이제 그 애기 옹알이다. 그래서 <laughs> 대중들한테 원초적으로 우린 다가가겠다. <laughs> 원초적으로 우린 다가가겠다.
맘마 뭐.
아, 원초적으로.
그런.
애기 옹알이 마마무 마마무 막 이러니까 마마무 막 이러듯이.
소름 돋는다 정말.
아, 그래서 말하면서도 진짜 좀 원래 그 저희 데뷔곡 미스터 애매모 마마무 마마무 이렇게 들어가는 게 그냥 사실 허밍 같은 거 있죠. 막
아, 마마무 마마무.
뭐 이런 것처럼 그런 발음에서 이제 시작된 건데 그냥 독특하니까 마마무 어때?
마마마마마마마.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Darling, it's you. 아직 넌 왜 눈치를 못 챘니 넌.
저 그리고 약간 이렇게 혼자 뭔가 이런 방송 한 적도 잘 없고 그냥 모든 순간이 다 그냥 생각나는 것 같아요.
그렇지.
되게 외롭고 훨씬 더 긴장되고 진짜 엄청 떨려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옛날에는 내가 한 번은 촬영을 갔다가 목이 쉰 거야.
네.
아, 그지.
노래를 해야 되는데 애들이 다 해주잖아. <laughs>
춤 맞췄어?
우와.
안 나오면 목이 하면 그 위에 덮어서 해주더라고.
근데
와, 든든하셨겠다.
너무 든든하지.
<laughs> 네.
신지가 많이 하지 않아? 한 90% 하지 않니, 노래?
90% 하는데 그 10% 하는 거는 <laughs> 못했어, 그럼.
와.
감사한 친구죠.
네.
아, 이제 홀로서기를 하다 보니까 새 앨범에 대한 고민도 무조건 있을 텐데.
무조건 있죠, 무조건 있죠.
그렇죠.
그죠? 잘 돼야 된다.
앨범.
혼자 감내해야 되잖아.
근데 사실 뭐 이게 계속 이제 뭐 1년 1년 지나면서 그 앨범에 대한 마인드도 이제 변하잖아요, 계속.
네.
뭐 예전에 데뷔 초에는 무조건 뭐 1등이 목표거나 뭐 그랬다가 이제 점점점 연차가 쌓이면 어떤 방향성으로 어떤 음악을 할 것이냐로 이제 변하면서 사실 막 순위의 게이타보다는 그냥 앞으로 어떻게 더 성장해야 되고의 목표가 더 이제 바뀌는 것 같아요.
네.
이야.
그러면은 그 휘인이 본명인 거예요?
네, 저는 네,
정휘인?
진짜?
아, 네.
아.
본명이 힘든 이름이네.
활동명 느낌이었어.
그러니까. 그렇지.
휘인.
연예인 이름이네. 무슨 휘자에
맞아.
빛날 휘 사람이니.
빛날 사람.
빛날 사람.
빛날 사람.
맞네.
빛날 사람.
와.
제대로 보셨네. 화 씨랑 친구잖아요, 완전 찐친.
네.
아니, 이렇게 어떻게 잘하는 친구들이 이렇게 친해지기가 쉽지 않은데 어떻게 친해지?
서로 막 경쟁 구도로 달릴 수도 있는데.
근데 처음에 이제 <laughs> 같은 반이 됐을 때 갑자기 걔가 막 시키지도 않았는데 뭐 진짜 사물함 앞에서 막 노래를 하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그냥 막 하니까 애들은 이제 몰리잖아요. 애가 신기하니까 막 노래하길래 아, 쟤랑은 절대 친해질 일 없겠다.
노래 잘하니까 또.
<laughs> 쟤랑은 절대 친해질 일 없겠다. <laughs>
약간 그런 독특한 모습에.
아, 아니 약간 좀 싫었어요. 그 관종 같은 게. 그래서 <laughs> 그래가지고
사물함에서 갑자기 와가지고 막 노래하니까.
걔는 진짜 절대 안 친해져야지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다음날 사물함에서 노래하고 있던 거 아니야?
<laughs> 자기소개 시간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걸 하고 딱 앉아있는데 쉬는 시간에 걔가 저한테 와가지고 제가 마음에 들었나 봐요.
오.
그래서 막 친해지고 싶다고 나한테.
왜 노래 실력을 알고 아니면 그냥.
아니요. 그냥 그 자기소개한 모습에 자기 뭐가 마음에 들었나 봐요. 그래서 서로 이제 가수가 꿈이란 걸 이제 얘기를 하면서 그때 이제 공통 분모가 생기면서 더 친해진 것 같아요.
아니 자기소개를 어떻게 했길래?
그러니까 그때 걔가 말하기로는 제가 그 전날에 집에서 막 고데기를 하고 놀았는데 아침에 지각을 해서 그 머리 채로 간 거예요.
네. 네. 그게 남아 있었구나.
약간 웨이브기가 있는 채로. 그리고 겨울이라 이제 목도리를 하고 갔는데 이렇게 한 번만 휙 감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한 번만 감은 모습과 이제 그 머리를 넘기는 모습이 마음에 들었대요.
감은 게 되게 패셔너블해 보였나 보다.
뭔가 네,
느낌이 있었다.
달라 보여요.
쟤는 알고 싶다 약간 이랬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 얘기를 나중에 해주더라고요.
근데 약간 이렇게 친한데 같은 그룹에서 일을 하면 또 약간 다를 것 같은데 느낌이.
일을 어쨌든 비즈니스적으로 멤버로 봤을 때 또 이제 부딪히는 부분들도 너무 많이 생기고 근데 혜진이가 없었으면 그리고 혜진이한테 내가 없었으면은 같이 못 버텼을 것 같고
있지.
그럼요. 맞아요. 큰 도움이 되지.
그래서 네네 그래서 그냥 그런 얘기 항상 서로 하는 것 같아요.
됐을 거야.
나를 봐줘. 네가 있어야 빛이 나. 턱과 나죠. 새어나가지 않게 눈을 감아줘. 온전히 너만의 향기를 느낄 수 있도록.
초등학교 한 3학년 때였는데
아, 일찍 했네.
엄청 일찍.
네, 근데 그때는 춤추고 막 노래하는 거 좋아하고 저희 엄마가 이제 예술 전공하셨는데 그래서 원래 미술 전공했어요.
아, 그래? 어떤 예술? 미술 하셨구나.
네, 지금은 이제 사진 하시는데 어릴 때부터 막 미술이나 엄마가 음악도 좋아하시고 막 LP도 막 집에 몇백 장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어릴 때부터 그냥 자연스럽게 접하다 보니까 되게 흥미도 많이 생기고 그쪽으로 좀 관심이 많이 기울어서 그런 걸 좋아하다가 중학교 때 그 당시에는 네이버에 그냥 MR이 막 돌아다녔었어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거를
아, 맞네. 막 소리바다 시절 그랬나 보다.
켜놓고 MP3로 이제 제가 불러서 녹음을 해서 들으면서 이제 음감이 이제 맞다는 거를 이제 인지하기 시작한 것
그래서? 와.
다르다.
같아요.
야, 이게 타고난 거야. 이게 타고난 거예요.
거기다가
보통 그냥 듣기만 하는데 본인이 녹음해서.
어.
그냥 그렇게 연습하고 듣고 하면서
연습을 그렇게 하고.
신기하다.
저희가 할머니랑 살았는데 네, 이제 막 그 밤 되면은 베란다에 제 모습이 비치잖아요.
같이.
그걸 이제 보면서 엄청 막 노래하고 춤추고 하는 거를 이제 할머니가 저 없을 때 엄마한테 휘인이가 예사롭지 않다.
얘기해.
어, <laughs> 예사롭지 않다.
네, 그러니까 자기가 보기에는 그냥 보통 그냥 좋아서 하는 게 아닌 것 같다 이런
그런 얘기를 한 거야?
어허, 끼가 보인다.
말씀도 네, 해주시고 제가 MP3를 놓고 이제 학교를 갔었는데 이제 엄마가 그 녹음 파일이 너무 많으니까 이제 몰래 들어보셨나 봐요.
들어봤구나.
그래서 그런 거 듣고 그런 게 쌓이면서 아, 응원해줘도 되겠다 이렇게
아,
야, 이 실력이 되니까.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렇지. 엄마가 이제, 아, 이제 믿을만 했던 거겠네.
그럼 그 옆에서 어떻게 보면 할머니가 이렇게 한마디가 굉장히 큰 힘이 있을 텐데.
네, 맞아요, 맞아요.
할머니가 데뷔해서 엄청 좋아했겠다.
제가 데뷔하는 걸 못 보고 돌아가셔가지고 그게 진짜 너무 안타까워요.
진짜요? 와, 진짜.
그래요.
너무 아쉽겠다, 그거는. 왜냐면 어렸을 때부터 같이 자라왔고.
네.
할머니가 알아봤는데.
예.
연습생 때 그러면
네, 저 17대 갑작스럽게 암이 발견돼서.
할머니 생각 많이 나시겠어요.
네.
예.
뭐 할머니하고 추억이 뭐.
할머니랑은 이제 맨날 막 시장 따라다니고 일주일에 막 한 3번씩 목욕탕을 갔어요, 같이. <laughs> 네.
같이.
둘 다 목욕탕 너무 좋아해서.
일주일에 세 번이요?
네, 진짜 많이 가긴 했죠. 그래서 맨날 막 살 벌겋고 막
네.
그러니까 보통 가면 다 이거 하니까, 세신하니까.
<laughs> 그랬는데. 네.
할머니 등도 밀어드리고.
<laughs> 엄청 그런 추억 있고
예.
저 이거.
이제 목욕탕 끝나고 그 근처에 이제 소곱창집이 생긴 거예요. 근데 저는 먹어본 적이 없었죠, 어리니까.
그쵸, 그쵸.
원래는 인당 1인분씩 주문해야 되는데 할머니가 이제 혹시 1인분만 해주실 수 있냐. 그랬는데 이제 가게 주인분이 해주신 거예요, 그렇게. 감사히도. 그래서 그때 처음 먹고 이제 너무 맛있어서 할머니랑 이제 목욕탕 갈 때마다 먹자 먹자 조른 거예요. 네, 근데 할머니 그때마다 이제 꼬깃꼬깃 이제 돈 이제 꺼내서
소곱창을. 그치.
그러니까.
또 갈 때마다 1인분을 부탁하시는데 그때마다 해주시더라고요.
오, 감사하게.
야, 너무 고맙다,
왜냐면
네.
거기.
2인분 이렇게 먹기에는 또 약간 주머니 사정이.
돈이 네네네. 그래서 그런 추억, 그러니까 곱창이 그래서 저한테 좀 약간 소중한 추억의 음식.
예. 곱창이 화사가 아니네.
근데 이미.
곱창이 휘인이네.
원조는 휘인이었어.
원조가 휘인이었네. 야, 오늘 곱창 떡볶이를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이.
아, 또 엉뚱한 거래 갖고.
아, 나 이.
꺼내, 꺼내.
형, 굽 좀 빌려줘요. 형, 굽 좀 빌려줘. 어?
<laughs> 아, 이 자식들이.
여기 60년 산이라 여기 44년 산 있어요.
오래 먹어봐가지고.
아, 오늘 아쉽네. 근데 오늘 떡볶이도 멋집니다.
네.
예, 기대하셔도 좋아요.
모두의 즐거움. MBC everyone.